제가 이제 만난 사람 중에서는 오명 장관이 정말 놀라워요. 오명 장관은 차관 한 번, 장관 4번 했어요. 장관 할 때 나중에 부총리까지 같이 겸했잖아요. 그리고 뭐냐면 전두환 대통령 때부터 노무현 대통령까지 했어요. 계속 했어요. 그리고 아주대 총장하고 그다음에 건국대 총장도 했고 동아일보 사장도 했고 지금도 또 적어봤어요. <laughs> 동부그룹 제조유통 회장이더라고요. 지금 오늘 내가 해보니까. 와, 그래서 오명 장관님을 아주대 총장일 때 제가 그때 우리가 취재를 했는데 그때 이미 이제 그 많이 했잖아요. 그 벌써 장관 4번 하고 그랬는데 사실 우리가 바깥에서 장관 짧게 해도 계속 장관님이라고 부르거든요. 다른 거 안 해도. 가문의 영광이잖아요, 장관은. 어떻게 장관을 많이 했냐 했더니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한 일이 없대요, 자기는. 모든 조직에 가면 자기는 그거부터 먼저 한대요. 저 아래 직원부터 저 위에 직원한테 그걸 써내라 그런대요. 우리 조직에, 우리 회사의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냐. 무엇을 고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냐. 그럼 다 써내면은 그거를 쭉 살펴보면서 하면은 공통분모가 나온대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연구를 계속 해가지고 만들고 난 다음에 한 6개월에 걸쳐서 그거를 이제 실행에 옮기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조직을 항상 자기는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뭐 밑에 직원들하고 얘기를 안 해보신 분은 한번 해보세요. 그거 한번 써보라고. 오늘 무기명으로 하면 다 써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명 장관은 정말 그거밖에 없대요, 자기는. 그래서 자기는 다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지 자기가 가서 그러지 않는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와서 고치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그거예요. 5번이나 목사가 바뀐 곳, 짧게 짧게 바뀐 곳에 교회가 진짜 힘들거든요. 장로들이 너무 세가지고. 그러니까 5번이나 바뀐 곳에 신반포에 있어요. 신반포 중앙교회라고. 거기에 지금 이제 오랫동안 하고 계신데 비결이 뭐냐 그랬더니 딱 가서 봤대요. 거기에 제일 대빵 장로님이 그 교단에 제일 높은 것까지 했더래요. 그래서 그분을 불러가지고 모셔가지고 모든 것은 장로님 뜻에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막 사소한 가지 다 물으니까 나중에 마음대로 하시오. 그래가지고 <laughs> 지금 완전히 교회도 잘 되고 있어요. 참 특이한 게 일식집, 우리가 주방장들이 일식집 주방장만 얼굴 좀 알 수 있잖아요. 밖에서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일식협회에서 제일 이제 회장했던 분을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다른 주방장들과 달리 일식집 주방장들은 많이 나가서 많이 차린대요. 그 이유가 뭐냐 했더니 늘 소통을 하니까 거기 손님들 처음에는 되게 무식했는데 손님들하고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공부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자기들도 잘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그분들도 친해지니까 자네 뭐 이렇게 실력 좋은데 한번 차려보게 나면서 막 돈도 막 알선해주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특별히 그게 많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소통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최고의 소통법은 결국 황금률이에요. 황금률이 아까 뭡니까? 대접받고자 하면 네가 대접해라. 내가 줄 게 있어야 저 사람도 나를 좋아하지. 어? 지금 뭐 그 회장님처럼 뭐, 비타오백 이런 걸 드리는 게 아니고 <laughs> 정말 서로 이제 빠타로 뭐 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렇잖아요. 맨날 와서 와가지고 맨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나한테 줄 것도 없으면서 맨날 인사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남한테 줄 게 있으면 당연히 남도 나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게 소통의 비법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길병원 원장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은 거의 특별히 이제 이쪽은 시사잡지 쪽에 이제 나이 많은 사람 취재하다 보면은 여자들은 취재를 할 길이 없었어요. 거의 95% 남자예요. 근데 앞으로는 이제 많이 달라지겠죠. 근데 이분은 진짜 여자분, 진짜 대단한 분이에요. 남자를 진짜 능가하는 분인데 저는 업그레이드 타이밍을 잘 맞춰야지 그분이 진짜 성공한다고 봐요. 이분 같은 경우는 25살에 서울대학교 이제 산부인과, 서울대학교 졸업하고 산부인과를 개설, 이제 25살 졸업해서 한 26이나 그때 했겠죠. 그리고 나서 친구하고 같이 했어요. 인천에서. 친구하고 같이 하다가 몇 년 후에 이분이 이제 미국으로 인턴 레지던트 따러 가요. 그래서 4년 있다가 이제 36살에 한국에 돌아왔어요. 그래서 인천에서 다시 이길여 산부인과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9층짜리 하고 지하 뭐 2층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잘 된 거예요. 그 당시에 여자 의사고 외국 갔다 오해서. 그래서 막 이 동그란 이게 바퀴 달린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옮겨 다니고 환자들을 이렇게 눕혀놓고 이렇게 그럴 정도로 막 잠을 못 잤을 정도로 많이 했대요. 그렇게 잘 되는데 이분이 갑자기 아, 더 공부해야 된다 이래가지고 몇 년 후에 또 일본을 간 거예요. 일본에 가서 공부한다고. 그래서 갔다 와서 그게 이제 46세 때 돌아와가지고 46세 때 돌아와서 이분이 여자로서 최초의 종합병원을 차린 거예요. 의료법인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왜 법인을 만드냐. 법인을 만들면 다 타치받잖아요. 못하는데 아니 돈을 진짜 그야말로 끄는데 뭐 때문에 그렇게 하냐 했더니 아 나는 이제 그렇게 이제는 내 병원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 사회병원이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제 공익으로 생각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분이 해가지고 지금은 뭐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저는 그 업그레이드 타이밍, 미국과 일본에 정말 잘 될 때 나가서 공부를 했다는 거. 그게 참 대단하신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또 작가다 보니까 자꾸 작가들한테 관심이 아무래도 많은데 얼굴은 못생겼지만 책 두 권으로 50억 땡긴 사람입니다. <laughs> 여기 작가 되시려고 하는 분들 많고 또 앞으로는 다 책을 내시잖아요. 단 두 권으로 50억 땡겼는데 대단하지 않아요? 누구냐면 이 사람이 가시고기를 쓴 조창인 작가예요. 가시고기. 그래서 왜 이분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분이 이제 그 책이 이제 가시고기라는 걸 집어넣기 때문에 그냥 밋밋한 스토리인데 가시고기, 그러니까 아빠 가시고기가 살을 뜯어서 애기한테 준다. 그렇게 하는데 그거를 조선일보의 김광일 씨가 어떻게 본 거예요. 이거는 대중소설인데 어떻게 김광일 기자가 보고 조선일보에 쓴 거예요. 남자들이요, 가시고기를 볼 때는 화장실에서 봐라. 이러니까 남자들이 화장실에서 뭐 야한 건가 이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막 남자들이 엄청 보다가 진짜 눈물 너무 나서, 눈물 나서 그런 건데 그걸 또 MBC 기자가 뭐야 이래가지고 또 보다가 MBC까지 나왔어요. 그러다가 이 또 이분이 이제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니는데 이분이 어머니가 이제 그 교회 다니는데 저한테 조용기 목사님한테 갖다 드리라는 거예요, 책을. 조용기 목사님 갖다 드렸더니 또 조용기 목사님 또 읽고 막 이제 또 흥분해가지고 막 가시고기는 예수님입니다 말하면서 막 <laughs> 설교 시간에 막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 책이 막 전국을 알려지면서 많이 팔렸는데 결국은 뭐냐면 단순히 그렇다고 그것만이 한 게 아니라 이 책이 220만 부가 팔렸어요. 2000년 최고의 종합 베스트셀러 1위예요. 그리고 나머지 120, 그 다음 해에 나온 등대지기가 또 120만 부가 팔려. 그 두 개로 300 몇만 부 팔렸는데 나머지는 또 뭐냐면은 그 책이 가시고기가 영화, 드라마, 그 다음에 뭐 연극, 뭐 다 됐어요. 뭐 만화, 동화, 뭐 동화도 저학년 동화, 고학년 동화, 뭐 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도리를 친 거예요. <laughs> 하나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한 거예요. 그게 one source multi use. 그래갖고 막 강사들도 어디 가면 여러분 one source multi use 말만 하면 뭐 하냐고요. <laughs> 실천을 해야지. 근데 결국은 뭐냐면 그 얘기도 되게 그 당시에 이분이 그렇게 됐던 게 아버지가 이렇게 곤란을 당하는 그런 거에 대해서 그때 IMF 때잖아요. 그게 잘 맞아 떨어지고 그 결국은 밀리언셀러는 대부분 그 어떤 시하고 좀 맞추는 것 같아요. 만약에 하나 두 개 정도가 그게 맞춘다고 하면은 그거예요. 똑같이 그거 지금 김난도 교수가 그때 힐링, 그다음에 그 혜민스님하고 그게 맞은 거고 이런 건데, 그래서 하여튼 그 두 권의 책으로 50억을 땡겼다는 거. 그게 결국은 뭐냐면 또 하나의 그게 세계적으로 또 나갔거든요. 뭐 완전 동남아, 뭐 일본 다 나갔는데 우리가 쉴이나 태극기 휘날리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히트쳤잖아요. 근데 외국에 나가서 안 됐어요. 근데 대장금하고 그다음에 겨울연가는 외국에 잘 되잖아요. 다른 나라 사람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전혀 몰라도 되는 작품. 우리나라 뭐 태극기 막 북한하고 이렇게 되고 이 몰라도 되는, 전 세계가 그냥 동일하게 그냥 뭐 그냥 스토리만 봐도 되는 그런 것들로 해야지 요새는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하여간 우리가 이제 뭔가를 할 때는 부가가치가 나올 수 있는, 책을 쓸 때도 one source multi use. 항상 생각은 하지만 잘 안 되는 거. <laughs> 그래서 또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제 앞으로 지금은 현재를 살면서 미래를 생각 안 할 수 없잖아요. 미래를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딱 여러분들한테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적시타와 막판 스퍼트. 근데 이게 적시타는 뭐냐면은 정말 준비됐을 때 쳐야 되는데 준비 안 됐을 때 진짜 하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이제 제 주변에는 어차피 작가들이 많으니까 얘들이 글도 쓰고 요즘은 카메라 아무거나 갖고 막 찍어도 잘 나오니까 외국이 좀 나가서 막 한 달 뭐 석 달 뭐 이렇게 조금씩 유럽 뭐 이렇게 좀 다니고 와서 다 책 내는 거예요. 전화에 내가 교보문고 사니까 당장 달려가 한 권 사 뭐 이러면서 짜증나가지고. 근데 그런 애들 되게 많아요. 여행책을 작가들은 거의 막 낸다고 보면 돼요. 안 팔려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끌림이라는 책 아시죠? 끌림. 그게 이제 이병률 씨가 쓴 거고, 그 이병률 씨는 시인이에요. 그리고 사진을 엄청나게 잘 찍어요. 그리고 이분은 원래 여행가예요. 그래서 2005년인가 그때 끌림 책을 냈는데 1994년부터 2005년까지 11년 동안 50개국의 170개 도시를 돌아다니면서 거기서 스토리와 그 다음에 사진을 해서 책에다 담았으니 다 아는 거예요, 독자들이. 독자들이 똑똑한 거예요. 대충 뭐 유럽에서 어쩌고저쩌고 해봤자 안 팔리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병률 작가가 이제 아까 어쩜 모르치겠는데 그 책을 거기 지금 그 임프린트 사장이에요, 달. 그래서 그분이 그때 책을 냈는데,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광고를 얼마나 했냐. 랜덤하우스에서 냈는데, 그랬더니 자기 광고 안 했대요. 다 입소문이라는 거예요. 정말 자기네들끼리 이 책을 봐라, 이 책을 봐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독자들은 진짜 우리나라 독자들은 특이한 게요. 딱 기다리고 있어요. 대부분의 밀리언셀러 이런 걸 기록한 사람들의 그 다음 작품은 반타작을 해요. 그러니까 조창인 작가가 아까 220만 부 팔렸는데 그 다음 게 120만 부 팔렸잖아요. 그 다음에 안 되면은 그 다음 정말 독자들은 너무 무서워요. 팍 떨어져요. 급전직하로 떨어져요. 조창인 선배 그 다음부터 안 돼요. <laughs> 그리고 또 하병무라고 아시죠? 그것도 우리 학교 선배인데 그 사람이 왜 남자의 향기 냈잖아요. 남자의 향기도 20만 부, 200만 부 팔렸어요. 그 다음에 낸 거는 50만 부가 팔렸어요. 그 다음에 3만 부, 10,000부 이제 안 나가요. 근데 잘하는 사람은 신경숙 씨 같은 경우는 20만 부, 30만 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이게 독자들이 너무너무 똑똑해요. 독자들에 대해서 뭐 독자가 뭘 알아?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이병률 작가가 끌림 그게 50만 부 넘게 팔렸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낸 거 있죠. 지금 헷갈리는데 앞뒤가 헷갈리는데 당신이 좋다 바람이 분다인가? 바람이 분다 당신이 좋다. 나오자마자 너무 놀랐어요. 나오자마자 종합 베스트셀러 3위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병률 작가 만나서 허? 막 이랬더니 <laughs> 그래서 얼마나 나갔냐 그랬더니 딱 그 얘기 하더라고요. 옛날만큼, 옛날에는 되게 많이 팔려야지 거기 올라갔는데 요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 팔렸는데 그때 당시에 15만 부 팔렸다고. 그거 갖고 자기는 이렇게 하니까 정말 짜증나죠. <laughs> 근데 그런 우리가 허세를 부릴 수 있는 그런 좀 돼야 되는데 말이죠. 그래서 적시타 딱 됐을 때 던져야지. 이병률 작가 같은 경우도 그 책 나와도 바로 내지 않았어요. 몇 년 기다리니까 독자들이 왜 안 내냐 좀 이러고 있을 때 딱 나온 거예요. 진짜 대단했죠. 지금도 엄청난 인기예요. 이병률 씨 같은 경우. 그리고 막판 스퍼트는 나는 여기 있는 분들을 한번 본인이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제 제가 이제 그 아무래도 기자들을 많이 아니까 여기 또 기자들도 계신데 우리 이제 제가 그 월간조선에 있는 기자 중에 진짜 잘 나가는 기자가 있어요. 제일 정치부 이제 서울대학교 정치학과 나오고 다 하고 뭐 하여튼 정치부 기자하고 뭐 이러다 이제 월간조선 왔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뭐 이렇게 책을 내고 막 뭐 기사도 묶어갖고 책을 내고 하는데 얘는 책을 안 내는 거야, 이 사람은. 그래서 내가 어느 날 책 안 내냐고 이랬더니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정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인상 이렇게 하고 저보고 이러는 거예요. 뭘 그렇게 아등바등 살라고. <laughs> 보면요. 정말 제가 서울에서, 저는 이제 우리 지방에서 올라왔잖아요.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 그래도 지방에서 올라와서 서울에서 살아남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살아남은 사람들은 그래도 좀 약간 악바리 기질이 있어요. 서울에서 살았고 집안 좋고 좋은 학교 나오고 지금 현재도 좋고 이런 사람들은요. 그거예요. 뭘 그렇게 아등바등 살라고. 이게 있어요. 그래서 뭐 하면은 아, 됐어. 제 주변에서 제일 학벌 좋은 애 두 명이 지금 제일 못 나가고 있어요. 한 명은 조지아 대학 미국에 거기 영문과. 하나는 얘는 상지대학교 조지대학이라고 있어요. 거기서 <laughs> 거기 나오네. 둘 다 이상해. 조자 대학. <laughs> 얘들 둘이 제일 얌전해요. 근데 내가 너 왜 그러냐 이러면은 얘들 그래요. 정말 똑같은 말 안 해도 그냥 아 그냥 나는 뭐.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막판 스퍼트를 안 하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자기가 땀을 흘리고 이런 거가 자기는 창피하게 생각할 거니까 내가 뭐 그렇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아까 그 책을 안 낸 그 기자가 갑자기 있다가 이렇게 말하면 저기 좀 아실지도 모르는데 그분이 갑자기 이제 그 그만두고 나가서 그 국회의원 나가려고 그거를 이제 사무실 먼저 차리잖아요. 제일 먼저 한 일이 책을 만들었는데 책을 자기 쓸 시간이 없잖아요. 편집장이 편지를 막 묶어가지고 막 이상하게 해갖고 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뭘 그렇게 아등바등 사냐고 내가. <laughs> 그렇게 하는데 정말 그거를 정말 필요할 때 막판 스퍼트를 자기가 해야지 괜히 안 그러고 있다가 끝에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적시타와 막판 스퍼트 꼭 말하고 하고 싶고, 그 다음에 딱 보면 이제 사업은 또 잘 모르겠는데 사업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이제 즐긴 사람이 이긴 것 같아요. 결국은. 끝에는 꼭 즐기는 사람이 이기는데 저보고도 뭐 계속 그런 얘기 하는데 그 자리까지 아까 제가 이제 뭐 공장에 다녔다 이래가지고 너무 감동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거기까지 왔냐 막 이러면서. 결국은 즐기는 사람이 이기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학교 들어갈 때 우리가 40명이 입학했어요. 아까 실기 있다 그랬잖아요. 실기 있다 보니까 전국에서 진짜 내놓으라 하는 애들이 왔더라고. 뭐 어디 당선되고 뭐 이런 애들이 왔더라고요. 왔는데 40명 중에서 그래도 우리가 그렇게 한 애들이라서 이제 9명이 등단했어요. 여기저기 뭐 신문사하고 뭐 잡지사. 9명 등단했는데 지금 책을 내는 애는 3명이에요. 아까 박민규 최고 잘 나가죠. 최고 잘 나가는 박민규랑 그 다음에 저랑 박윤규라고 있어요. 동화 많이 내는 그 친구. 네, 셋이 책을 내는데 우리 셋이 그럼 학교 때 제일 똑똑했느냐? 절대 아니거든요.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자기가 물고 늘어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사업도 하시고 다른 거 여러 가지 하실 게 있겠지만 끝까지 이기는 사람. 그 다음에 앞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결국은 성공한 사람들은 이거라고 봐요. 마음. 근데 이제 마음을 지키려고 하면 그 마음에 뭔가를 좋은 걸 넣어야 되잖아요. 이런 걸 넣으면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방탕해갖고 뭔가 죄를 지어놨거나 거짓말을 많이 해놨다거나 지금 정치인들 옛날에 돈 모를 줄 알았는데 지금 받았고 그 사업가가 그렇게 잘못돼갖고 죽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계속 잘 나갈 줄 알았지. 그 다음에 분노 조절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뭐냐면은 사람이 끝까지 가면 안 되는데 바닥을 보는 사람도 있어요. 보면 주변에 그런 사람도 있죠. 진짜 작가들 중에도 그런 사람이 많아요. 왜냐하면 너무 예민해가지고 안 해야 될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끝내는 못 만나는, 그렇게 하지 말고 항상 여지를 남겨라. 그거도 그게 뭐 우리가 뭘 하면 끝까지 하고 막 깔끔하게 해야지 절대 그게 아니에요. 소통이나 그다음에 사람 사귈 때는 여지를 남겨야 되고 왜 자기 속을 다 드러내냐고. 그럴 필요는 없거든요. 분노. 그다음에 남을 비방하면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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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귀에 들어가요. 절대 그런 얘기는 할 필요가 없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소개한 분들은 많은 사람 취재했지만 제가 좀 많이 이제 알고 제가 옆에서 보고 친하고 이런 분들을 주로 얘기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장로님이에요. 장로님인데 이거 한번 보세요. 1913년생이에요. 이거 그리고 거기에서 네이버에서 해서 지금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아직 생존해 계세요. 1913년. 103살인 거죠. 우리나라 나이로 해서. 이분이 그 명지대학교 이렇게 다녔는데 언제, 그러니까 뭐냐면 이분이 66세 때 이걸 설립해갖고 호서대학교, 지금 호서대학교는 종합대학교 엄청나게 커요. 엄청나게 큰데 처음에 이분이 뭐냐면 20대 때는 소학교 선생이었어요. 30대 때는 중학교 선생이고, 그러다가 해방되면서 서울대학교 가가지고 자기가 이제 공부하고 나서 교수가 됐는데, 교수 되고 나서 이분이 결국 60살 때, 아니, 57살 때 중고등학교를 만들었어요. 중고등학교 서울에 있는 걸 만들었는데 본인이 가만히 생각을 해본 거예요.
60살에 대학교를 만들고 싶다. 대학 교수인데 대학교를 만들고 싶다. 쉽지 않은 일이죠. 근데 본인이 정말 6년 만에 만들었어요. 근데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정말 돈 많은 친구를 찾아갔대요. 찾아가서 내가 이러이러 하겠다 했더니 그분이 일단은 처음에 땅을 빌려줬고 그래서 만들었는데, 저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젊은 분도 많고 또 나이 분들도 많은데 언제 꿈을 꾸느냐 보다는 그 꿈을 실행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그때 나중에 봤더니 이제 66세에 자기가 학교를 차렸잖아요. 그래서 언제까지 총장을 했나 봤더니 87세까지 <laughs> 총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근모 총장한테 물려줬다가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지금은 아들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한테 물어봤더니 아직도 참견하고 계시대요. <laughs> 근데 이분 제가 이제 90세 때 제가 만났을 때 인터뷰했는데 2003년에 그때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120세까지 살 거고 그 다음에 자기는 소식하면서 자기는 운동할 거라더니 정말 지금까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기적은 꿈꾸는 자에게 오는데 꼭 꿈꾸라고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배양숙 선생님 없어가지고 내가 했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돈을 얼마나 많이 버시고 또 많이 갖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쓰지 뭐. 나중에 내가 정말 좋은 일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만약에 뭐 우리가 지금 사업하는데 돈이 필요한데 그 돈을 다 쓰면 안 되겠죠. 그러나 내가 이거를 어느 정도 사회 공헌을 해야 된다 할 때 미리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왜 이걸 했냐면 제가 이게 이제 월간조선에 96년도에 쓴 기사예요. 그때 이상하게 96년도 요때 할머니 한 5명이 동시에 각 대학에다가 누가 한 명 내니까 다른 할머니 막 따라낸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돈을 막 땅을 희사하고 막 12억, 어떤 할머니는 삼청동에 사는 할머니는 거의 100억 가까이 이렇게 하고, 한 분 할머니는 정말 가난한데 현찰 1억을 연세대학교에 하고 이래서 5명이 하고, 그래서 그때 취재하러 다녔었는데 이 할머니들한테 아깝지 않냐 했더니 뭐가 아까워 막 이렇게 하면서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취재하고 나서 그 얘기 했어요. 너네들이 어디든지 돈을 기증하고 싶으면 종합병원인데라 해라. 이러니까 막 할머니가 아프면 병원에서 당장 달려가요. 그래서 그렇게 하라 그랬는데 이때 하니까 이 할머니들 중에 이름 하나도 생각나는 사람도 없고, 아, 할머니가 그냥 했나 보다 이건데 배양상무는 어때요? 배양상무는 지금 이제 본인이 그때 96년부터 하면서 처음부터 첫 해부터 1,000만 원 이렇게 했더라고요. 그리고 그전에는 2011년 전까지는 본인이 계속 이렇게 도와주고 이런 걸 많이 했어요. 도와주고 이런 걸 많이 했는데 2011년부터 이제 리더들 키우고 이거 하다가 진짜 빵 뜬 거는 이번이죠. 이번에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저절로. 결국 그날 세계 석학 인문학자 이거 초청했는데 하루에 얼마 쓴지 알아요? 그날?
4억 썼어요. 4억. 4억 썼는데 쓰기 전에 이미 막 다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돈을 지금 13억을 이게 제가 취재할 때 2012년에 이게 2013년 취재했으니까 12년에 이 정도 벌어갖고 세금 4억 내고 9억 남았잖아요. 9억에서 자기는 3분의 1은 자기가 공헌한다. 왜냐면 자기 클라이언트들은 전부 다 뭐 100대 기업인데 뭐 이렇게 뭐 치약 같은 거 줄 수도 없고 <laughs> 밥 먹을 수도 없고 이래가지고 오히려 이렇게 하니까 결국 나중에 그쪽에서 이렇게 보험을 선택할 때 이분의 모든 걸 살펴보고 이분을 선택하는 거야. 그리고 이번에 배양숙 상무가 저 얼마 전에 만났을 때 얘기하던데 자기가 3년을 공을 들여야 만날 수 있는 회장들이 이번에 먼저 전화 왔대요. 좀 만납시다 이렇게 <laughs> 먼저. 그래서 저는 돈을 뭐 있는 거 뭐 무리하면 안 되겠지만 나중에 하느니 효율적으로 미리 잘 활용하셔서 언론에도 나가고 하면 좋다는 거예요. 뒷담화를 할 시간이 많이 없네요. 다 아시겠지만 그녀는 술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기자, 여기 기자 계신데 <laughs> 기자 조심해야 돼요. 기자한테 모든 말을 털어놓는 거는 곤란해요. 그리고 저 지금 엄청나게 지금 명랑하고 막 이렇게 엄청 이건 다 취재하면서 생긴 노하우잖아요. 사람을 편하게 해서 얘기를 끄집어내야 되니까. 그럼 나중에 막 흥분해가지고 막 지난번에 이완구 총리 되기 전에 왜 기자한테 얘기했잖아요. 막 흥분해가지고 막 다 얘기합니다. 막 이 기자한테 얘기하는데 막 이러면서 막 요건 쓰지 말고 막 이러면서. 근데 내가 안 쓰면 다른 애가 쓸 수도 있으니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자들한테는 본인이 조심해야 돼요. 그럼 지금 안 쓰면 좀 이따가 그 기자가 언제 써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laughs> 그리고 또 한참 있다 저같이 작가는 다 책에다 쓰죠. 그 이상한 그때 그 캐릭터 딱 들어가면. <laughs> 기자 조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여기 직원들이 있을 텐데 우리가 되게 이 비서실하고 홍보실을 우리는 되게 많이, 우리는 월간지다 보니까 특집을 많이 해서 굉장히 전화 많이 했었어요. 딱 전화해보면은 아, 인류회사, 이 회사는 끝났어. 이게 딱 나올 정도로 밑에 사람들이 중요해요. 그래서 뭐 비서를 만약에 얘기를 한다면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 아, 여기 월간조선이다. 안 봅니다! 딱 이래요. <laughs> 그래갖고 저랑 싸운 경우도 있어요. 저는 되게 쌈딱이라서 싸움이에요. 안 봐? 막 이러면서. <laughs> 또 어떤 사람이 이래서, 아, 뭐 이렇게 설명하면, 아, 우리 바빠서 못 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하면, 아, 한번 뭐 알아볼게요. 우리가 이제 원고 청탁을 또 많이 하거든요. 한번 알아볼게요. 이렇게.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말 괜찮은 비서 이렇게 말해요. 딱 전화하면 무조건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제 진짜 괜찮은 회사인데 아, 기자님 전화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하면서 아, 우리 회장님 요즘 바쁘시지만 제가 내일 꼭 여쭤보고 제가 거기 원고가 될 수 있는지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꼭 연락드리겠습니다. 내일 딱 전화 옵니다. 아, 기자님, 우리 회장님이 꼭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바쁘셔서 분명히 말 안 한 거. <laughs> 그죠? 여기서 나오잖아요. 근데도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서를 해봐야 되고요. 홍보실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요. 뭐 어떤 회사는 내가 하다가 내가 이제 성질 급해서 싸움 붙은 거예요. 저랑. 그래서 내가 그때 옆에 있는 분이 얘기한 거예요. 이름 적어놔라. <laughs> 이름 적어놓고 나중에 전화한다 했는데 걔가 저한테 이름 뭔데 내가 싫다 이러고 끄는 거예요. 와, 얘가 회사 전화한 거예요. 월간조선에. 그때 이제 저는 객원 기자지만 여자는 저밖에 없는데. 그래서 우리 또 제일 무서운 이사가 받은 거예요. 내 집에 있는데 전화 온 거예요. 너 그따위로 하고 다니냐? 막 이러면서. 와. 그래서 제가 나중에 그 홍보실에 나중에 그 높은 사람한테 얘기 다시 할 일이 있어서 얘기했어요. 저한테 그런 거 좋은데 그 사람이 그렇게 다시 전화를 그 여자가 한다는 건 저는 아니라고 본다. 근데 사실 그게 어떤 교회였어요. 그래서 제가 저는 크리스찬이라서 이해하지만 크리스찬 아닌 기자가 했을 때 되냐 그랬더니 거기서도 그러더라고요. 워낙 문제 많은 애여서 나중에 내보냈다고 그러는데 <laughs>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이제 얘기하고 제가 이제 아까 앞에부터 계속 얘기하는 건데 운칠기삼. 이거는 뭐 얘기 잘 아시죠? 운명하고 정의의 신. 그래서 아무리 자기가 열심히 해도 자기는 떨어지는데 맨날 술 먹고 탱자하는데 걔는 붙고 이러니까 이제 그걸 뭐 항의를 했더니 술을 먹어봐라. 그래서 정의의 신은 7잔을 먹고, 아, 운명의 신은 7잔을 먹고 정의의 신 뭐 3잔 먹고 뭐 그래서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안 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우리가 안 되는 것 때문에 실망하는 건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아, 내가 여기까지인가 보다. 이렇게 했을 때 그걸 내려놔야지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깨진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번 회장님 같은 경우도 아, 뭐 이러이러한 일이 있으니까 참 마음을 비우고 이래야 되는데 다 같이 죽자. 그건 결국은 뭐 모르겠어요 하여튼. 근데 어쨌든 <laughs> 그게 참 본인도 그렇고 자녀들도 그렇고 오늘 검찰에 가서 차라리 다 풀고 나중에 나오고 그게 나을 텐데. 그래서 저는 노력도 10개, 운도 10개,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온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멋있는 분이 되시기 바라고, 제일 마지막에 저는 이제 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은 이미 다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여러분들 지금 최고의 순간이 여러분들은 다 오셨나요? 아직 안 오셨나요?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이게 The best is yet to come. 이건 뭐 다 아시겠지만 옛날에 청교도들이 첫 번째 추수감사절을 지내면서 자기네 너무 열악한데 그러니까 자기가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오바마 대통령이 2기 때 이 얘기를 한 거예요. 2기 대통령에서 할 때. 근데 저는 이제 저한테 뭐 이렇게 뭐 한마디를 어떤 게 좌우명이냐면 저는 이거예요. 결국은 아까 그 재능을 살려가지고 열매를 꼭 맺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제 주변에도 그렇고 뭐 갈망이 너무 많아요. 아직도 갈망이. 예전부터 준비를 했더라면 열매로 갈 수 있는데 계속 갈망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끊임없는 갈망보다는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래서 또 열매를 하고요. 이제 이 마지막으로 너무 이게 어떻게 보면 촌스러운 것 같아도 이게 정말 우리를 성공으로 이끄는 것 같아요. 생각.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될 수 있는 걸 늘 생각하는 거예요. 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그 생각 늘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가 사진이나 이런 것들을 하고 여기에다가 바탕화면을 깐다든지 해서 바라보는 거, 항상 그림을 보는 거예요. 저는 뭐 물으나 마나 제 꿈이 뭐겠어요. 밀리언셀러 한번 내보자. <laughs> 찬스 한번 와라 이건데 교보문고 가서 항상 그 종합 베스트셀러 1위를 노려보면서 그랬었는데 그렇게 하시고, 그다음에 확신. 진짜 중요한 건 말이에요. 말. 사람들한테 나는 뭐가 될 거다. 그래서 정말 쪽팔리죠 제가. 근데 계속 얘기해요 저는. 베스트셀러 작가 될 거다. 밀리언셀러 작가 되고 싶다. 근데 제 친구가 하는 말이 있었어요. 제가 20대 때 소설문학을 계속 들고 다니면서 나는 나중에 소설가가 될 거다 하고 계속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제가. 저는 몰랐는데. 근데 제가 피아노 선생이었는데 울산에서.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계속 말을 하시는 거예요. 뭐가 되겠다. 뭐가 되겠다. 그래서 얘기를 하셔가지고 정말 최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정말 두서없이 <laughs> 그냥 우리 뭐 오기들한테 얘기했는데 그냥 뭐 다들 성공하시고 성공하시면 연락하시고 <laughs> 인터뷰 하겠습니다. 제가 뭐 이미 성공하셨지만 감사합니다.